아직 놀 게 없어.
놀 게 없어?
아니, 놀 게 없어?
<laughs>
놀 거야 좀 더위 식히고 놀이터 가서 놀아.
음, 조금 있다가 놀이터 가서 놀자.
집안에 스케이트보드 타볼래, 아니?
어, 지난해 아파.
어.
아빠, 우리 무슨 놀이 할 거야?
숨바꼭질? 숨바꼭질 할래?
네.
아, 그래?
이 방으로 누가 숨을래?
어, 맞네.
어?
한 바퀴 뛰는 게임 하자.
그래.
한 바퀴 여기서만 뛰어야 돼. 이제 친구 이제 밥 먹을 시간이 늦었어요.
사람 아닌데? 가봐.
그러니까 얼른
기다리면 되지.
네.
그냥 내가 안 고픈데 나는.
내 거 자리 없잖아, 그럼. 아니, 그럼 아니, 저 나.
안아줄까? 멀미 났어요?
아니, 먹어.
아이도 이거 먹어봐.
피자다, 피자.
또.
뭐 먹어?
여기까지 아니야. 조금 더 가봐.
레트로 장난 아닌데. 어디 갔어? 하나밖에 안 챙겼어?
나무가 엄청 커. 봐봐. 에이, 엄청 커, 그치?
자, 들어가자.
어. 여기는 먹을 데가 없으니까.
머리 또 치워라.
얘 어딨니? 아! 여기서 먹자.
이 머리카락이 너무 개털이야.
그랬네.
<laughs>
또 보여줘 나는.
원래 가게 아니고 뭐였지?
푸드트럭.
아, 여기 운동하는 사람 되게 많다. 여기가 드라마 뭐, 뭐였더라? 드라마 어디서 나왔었는데? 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올라가는 거야?
자유공원 새우리. 토끼도 있어.
난 저게 닭이야?
쟤는 뭐야?
걔는
엄청 커. 칠면조?
쉬는 아닌데?
근데 조그만 애들은 누구야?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닌데?
조금, 조그만 애들 누구야?
머리가.
대충 대충
응, 뒤뚱뒤뚱 물 먹으러 갔어.
전망도 봐.
작은 때 찔릴까봐 토끼가 다른 데로 눈 가리고 냄새 맡으세요.
헉, 눈 가리고 냄새로 찾는 거야?
응.
어느 쪽으로 가야 돼? 길이 많아요.
이쪽, 조금 쭉 간 다음 이쪽으로 가면 토끼들도 있어.
어,
아니야, 이쪽이야.
어.
토끼야, 어딨니?
어디 어디?
여기. 아니, 거기.
내려갈 거야? 여기 내려가면 차이나타운이야.
차이나타운이 뭐야?
와.
여기는 열다.
응.
갑자기? 언제부터?
얼마 안 되는데?
아, 진짜?
그냥 아무도 보는 사람 없어. <laughs> 나 혼자 하는 거야, 그냥.
그냥 추억 남기기야?
응.
잘 되면 좋은 거고?
그냥 뭐 잘 될 일이 없어. <laughs>
하고 그랬거든. 그동안 교류가 좀 없었다가. 응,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연락도
음.
네, 여기 토끼 먹이랑 바구니 하나 골- 골라주세요. 토끼 먹이 여기 있어요, 고객님.
골라놨어요.
어, 손 안 물리게 조심하는 거 알지?
토끼야, 조금 눈을 돌려봐.
여기도 당근도 있어, 당근. 여기 있어, 여기.
다 저기로 가버리네.
아, 내가, 내가 해볼게.
응.
여기 풀이랑 당근 있어.
당근도 있어, 여기. 여기 안 보여, 안 보여?
당근도 있어. 여기 안 보여?
땡땡땡땡, 토끼야.
뭐야?
여기, 여기, 여기. 왜 거기만 모여있어?
땡땡땡땡.
여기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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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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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왔다. 왔다. 한 마리 왔다.
어, 손도 집어넣어줘. 어, 끊었어. <laughs> 들이 뽀뽀한다, 들이 뽀뽀한다. 갈색 토끼를 많이 먹여줘. 토끼는 저기서 먹고 있는 거야. 봐봐.
싫어, 이런 게.
덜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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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컥. 운전하세요. 이쪽 뿌리에다 주면 돼, 뿌리. 뿌리, 뿌리.
<laughs> 쇠한테 준.
그럼 이거 주황색 따고 빨간색도 찾으러 가보자. 이런 것도 딸까? 여기?
빨간색도 따봐.
빨간색도 따러 가보자. 줘. 줘, 줘. 줘. 상태 괜찮은지 한번 봐봐봐.
음, 귀여워.
어.
빨간색 토마토는 좀 작네.
그런, 그렇네. 다은이까지.
응. 한 개 엄마 주려고 했어, 다시.
다섯 개. 아, 진짜?
아빠는?
고마워.
뜻이 타줘. 이
어?
어.
컵. 깨끗이 타줘.
컵 뭐 할 건데?
응, 미꾸라지 잡으려고 했어.
이까지 잡으려고 이걸로?
다현아, 여기 앉아서 먹어.
토끼 밥 들어갈래.
아빠 오면은 가. 좀 쉬어.
그렇지.
<laughs> 응?
하늘인가 여기?
괜찮아.
유아는 제일 착한
코 잔다. 발바닥 봐봐, 발바닥. 너무 귀여워. 그치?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음.
에이, 진짜 커피는 아니었는데.
다현이가 컵 속에 있어. 봐봐. 이거 숨 쉬어봐봐.
우와!
다현이가 수영하고 있어.
어프, 어프, 어프.